청송 섬머 나이트 피크닉.
저희 어머니 품 같은 우리 황룡강에서 열리는 서머 나이트 피크닉 행사에 이렇게 참여해 주신 우리 관광객 장성 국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처음 하는 행사라 많이 설레기도 하고 또 기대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끝까지 아직도 많은 가수들이 대기하고 있고 또 저녁에 불꽃쇼까지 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끝까지 잘 보시고 또 내년에도 다 많이 오셔, 오셔 주실 거죠? 예, 그럽니다. 우리 장성에 오시면 아, 성장합니다. 장성에 오시면 여러분 삶이 장성합니다. 장성으로 많이 와셔 주시고 이제 건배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 맛에 맥주를 마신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이 맛에 장성에 온다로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할 수 있겠죠? 예. 이 맛에 맥주를 마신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군수님 감사합니다. 네, 어, 건배제 너무 멋있습니다. 이 맛에 <laughs> 맥주를 마신다. 이 맛에 장성에 온다. 네. 홀로 긴 거리를 돌아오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함께.
안녕하십니까. 장성군의회 의장 심민섭 인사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장성군민 여러분, 그리고 아름다운 장성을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황룡강에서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그리고 연인과 함께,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추억 많이 많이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건배 제의를 하겠습니다. 건강과 행복을 기원드리면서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께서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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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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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의장님. 어, 이건 가서 드셔야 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다시 한번 우리 의장님께 여러분 큰 박수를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분들이 맥주를 드시고 있다는 걸 좀 알아주시면 좋겠고, 다양한 이벤트들로 많이 구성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